안녕하십니까. 린러브 토토 이야기 시작하겠습니다. 어, 오늘은 현대건설과 지에스칼텍스가 하고 있고, 그리고 음, 현 저기 뭐죠? 우리카드와 케이비손보가 하고 있습니다. 네, 우선 현대건설과 지에스칼텍스를 먼저 얘기하도록 하겠습니다. 현대건설에 있는 용병은 헤일리, 그리고 음, 엘지 지에스칼텍스의 용병은 러츠. 어, 러츠의 경기도 제가 현장 직관도 해보고 다 봤거든요. 근데 음, 키가 좀 큽니다. 이 미터 넘죠. 네, 근데 타점도 어느 정도 맞으면 그 키에 힘이 실어서 음, 타점이 나도 좋고 그렇습니다. 하지만 <clears throat> 시즌 초반에 비해 체력이 조금씩 어, 떨어지기 시작했고, 그리고 음, 지에스칼텍스가 시원하게 이긴다는 것을 요번에 많이 보지 못했습니다. 음, 저번에 인삼공사와 어, 삼 대 이로 네, 지는 것을 보고 이길 수 있는 경기를 어, 많이 놓친 것 같고요. 음, 지에스칼텍스의 문제점은 뭐 강소휘와 이소영과 러츠, 이 삼각 편대가 잘하고 있지만 음, 그래도 세터의 부재가 좀 큰 것 같습니다. 음, 줄곧 주전이 음, 이고은과 안혜진 중에 한 세터를 정해놓고 끝까지 가다가 뭐 예를 들어서 마지막에 조금 바꾸다던가 그렇게 하는 음, 플레이를 한다고 하면 좀 나은데, 차상희 감독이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겠지 모르겠지만 이고은이 안 통한다고 하면 안혜진을 바꾸고, 또 나중에 안혜진이 안 통하면 다시 이고은 바꾸고, 어, 지금 현대캐피탈의 문제점이 지에스칼텍스에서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음, 현대캐피탈은 최태웅 감독이 이승원도 속공이 잘 안되고, 그리고 황동현을 마저도 어, 막히고, 그래서 어저께도 한국전력의 다른 팀에 비해 대한항공과 우리카드에 비해 다들 시원스럽게 한국전력에 이겼지만 음, 현대캐피탈 상대로 한국전력이 또 비비고 나중에 졌지만 그랬죠. <clears throat> 그래서 승점 일 점이나 땄죠. 좀 그게 좀 문제입니다. 네, 그래서 지금 지에스칼텍스는 안혜진과 이고은, 원래는 지금 보면 이고은이 주전 센터 같은데 음, 선발에 보면 거의 이고은이 많이 나오고 그렇습니다. 그러다가 안혜진이 음, 이고은이 저기 막히면 이제 안혜진 나오고, 뭐 컨디션이 안 좋으면 안혜진 나오고 이런 식으로 나오는데, 저는 그래도 주전 센터 확실하게 몫을 받고 있는 현대건설의 이다영 세터가 있는, 음, 팀에 그쪽으로, 어, 걸고 싶고요. 그리고 리시브가 좋은, 서브 리시브가 좋은 현대건설이 더 낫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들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경기 현대건설 승을 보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어, 일반승, 일반승이 지금 일 점 칠 배당 정도 다들 나오는데, 그거, 음, 네. 핸디, 뭐, 오버, 그거 다 필요 없고, 네, 일반승으로 현대건설을 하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음, 좀 승점이 이 점밖에 차이는 나지 않지만, 현대건설이 그래도 뭐 삼 대 이나 삼 대 일로 이겨버리면, 그래도 현대건설이 이번 시즌, 네, 정규리그 우승, 음, 할 수 있는, 음, 마지막 고비를 넘기는 것이 아닌가 싶습니다. 네, 그렇게 좀 느끼고요. 그리고, 음, 네, 지금 뭐 헤일리도, 음, 러츠보다는 약간의 좀 늦게 들어오는 바람에 그래도 조금만 체력이 좀 있는 것 같고, 그리고 이 경기는 지금, 어, 장충체육관에서 하는데, 지금 이 경기를 보려고, 어, 예약 저기 판매는 다 끝났고 이제 현장 판매가 있는데, 현장 판매도 지금, 지금 이 시간부터 이제 가야지 줄 서서 이 경기를 볼 수 있다고 합니다. 네 시 경기인데, <coughs> 네, 네 시 경기인데 한 지금 뭐 열두 시, 한 시까지 현대건설과 지에스칼텍스를 볼 수 있다고 하니까 장, 음, 보시고 싶은 분들은 가시면 좋겠습니다. 저번에, 어, 음, 그 옆에 장충체육관에, 어, 족발집들이 너무 많고, 어, 먹을 데도 많고 그렇습니다. 먹을만 합니다. 간만 합니고. 음, 우선 저는, 음, 네, 우선 저는 현대건설 승을 보겠습니다. 그리고 우리카드와 케이비손보는, 케이비손보는 우리카드에게 뭐 어저께 한국전력이 현대캐피탈에게 비빈 것처럼 그렇게 비비지는 않을 것 싶습니다. 그는, 음, 저는 이 경기, 어, 우선 뭐 책으로 전 세트를 준다 해도 한 세트만 줄 것 같고요. 그리고 삼 대 일, 네, 삼 대 일로 될 것 같습니다. 삼 대 일. 네, 이 부분은 이 경기도 삼 대 일로 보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그리고 저는 오바, 오바? 오바는 백칠십팔 점 오인가 그러는데 뭐 줄고 이십오 대 십구 그 정도 돼야지, 이십오 대 이십을 여유있게 이십오, 이십이 돼야지 백팔십이 나오니까. 음, 그래도 저는 이 경기 마테우스가 조금, 음, 힘을 쓴다 하지만 그래도 나머지 국내 선수들이, 음, 우리카드 국내 선수들보다는 좀 약하다고 느끼고 이 경기, 음, 우리카드 마엔승까지 보겠습니다. 그래서 저는 여러분에게 드릴 수 있는 픽은 우리카드 마엔승, 현대건설 승 이렇게 보겠습니다. 그리고, 음, 배구에 있어요. 비엔케이 썸이 오늘 정도 경기를 하죠. 저번에 비엔케이 썸이 저번에도 이겼죠. 네. 어, 하지만 저는, 어, 하지만 저는 이번 경기는 패스를 하고, 여자농구 경기는 패스를 좀 하고, 어, 배구 현대건설 승과 우리카드 마엔승까지만 보겠습니다. 어, 이 경기 이렇게 보는 것도 좋을 것 같고요. 음, 우선적으로 다섯 시에 되면 제가 다시 한번 더 방송을 할 텐데, 어, 방송할 때 저는, 음, 어, 네, 축구 경기를 말씀드릴 건데, 어, 어저께도 저희 밴드, 저희 밴드가 토토와 함께라는 밴드가 있습니다. 토토와 함께 밴드, 제가 이제 밴, 방장으로 있고요. 어, 지금 토토 패밀리도 있기는 한데, 토토 패밀리는 지금 잠깐 비공개로 들어가 있는 바람에, 어, 들어갈 수는 없고, 저희 토토와 함께만 들어올 수 있습니다. 음, 들어와서 같이 공유 좀 하고 같이 의견 나누고 했으면 좋겠습니다. 어, 그리고, 음, 어저께 경기 다섯 경기 중에 제가, 어, 다섯 경기를 다 분석을 해서 저쪽 토토 패밀리라는 쪽에서 다섯 경기 다 올려놨는데, 저는 요새 간절한 팀을 좀 찾고 있거든요. 간절한 팀. 그래서 간절한 팀에, 음, 우선 셀타비고가 같은 최하위급 십팔 위, 십구 위를 하는데, 그래도 벗어나기 위해서는 삼 점이 필요한 시점에서, 음, 셀타비고가 홈에서 하는 거라 당연히 레가네스가 못하는 레가네스보다는 그래도 더 낫다라는 싶어서 걸었는데, 전반 퇴장도 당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일 대 영으로 이겼죠. 그리고 토트넘도 첼시, 토트넘은 골 넣는, 골 넣는 선수가 없어요. 지금 해리케인과 손흥민 이 두 선수가 많이 넣고, 그에 비해 에릭센이 골을 많이 터졌는데 에릭센은 딴 데에 갔고, 네, 골 터진 없어요. 모우라, 모우라 못해요. 솔직히. 라멜라, 라멜라도 그렇고, 네, 오늘 라멜라 때문에 골을 한 골 터져 이 대 일로 이겼지만, 이 대 일 졌지만, 음, 그래서 저는 첼시승 봤는데 첼시승도 이겼고, 그 모넨글라이트가 음, 호펜하임한테 음, 그래서 한 골 차이 이길 거라 생각을 들었는데 일 대 일로 비겼죠. 막판에 들어가서 한 골 내주는 바람에 어, 승점 사십이 점인데 사십오 점 되면 이 점, 이, 이 점, 이 등과 동률이 되고, 도르트문트도 어, 똑같이 사십이 점에서 어저께 브레멘한테 이 대 일인가 이겨서 그래서 음, 천만 이 대 영인가 이겼죠. 네, 천만 다행으로 이제 사십오 점 됐는데 둘 다 사십오 점 내기 위해서 모넨글라드바흐 필요했지만 호펜하임이 음, 그래도 너무 비비고 잘 비벼주어서 음, 저는 이제 깡이 됐지만 우선적으로, 그리고 유벤투스가 이겨줘서 다섯 경기가 네 경기 이겼고 한 경기는 좀 그랬죠. 그래서 저는 이제 간절한 팀을 찾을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다섯 시 정도 돼서 네, 최종 네, 해외 축구 세 경기 정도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신청 바라보고 좀 오늘도 현대건설 승, 우리카드 바이엔승 한번 걸어서 같은 픽 올려주시고 픽 올려서 맞으면 음, 댓글에다가 올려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